중국이 대규모 국채 발행에 나서면서 아시아 증시가 일제히 올랐습니다. 하지만 모처럼의 순풍에도 코스피와 코스닥은 역행했는데요. 일본에 이어서 중국까지 경기 부양책을 내놓은 가운데 한국은 잠잠합니다. 중국이 일조 위안, 우리 돈 백팔십사조 원 규모의 특별 국채를 찍어낸다는 소식에 시장은 환호했습니다. 삼월 결정을 고쳐서 적자 재정을 확대하기로 한 건데 이천팔 년 쓰촨 대지진 이후 처음입니다. 앞서 어제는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이 취임 후 처음으로 인민은행을 방문했었죠. 경제와 금융 지원에 대한 의지를 강력히 드러냈다는 해석입니다. 앞서 일본은행은 어제 전체 사천억 엔 규모의 국채를 긴급 매입한 바 있습니다. 미국 국채금리가 오 퍼센트를 넘나들면서 불안한 모습이 반복되자 선제 조치에 나선 건데요. 주변국들이 경기 상황과 금리 변동에 분주한 가운데 우리 정부는 미온적인 분위기입니다. 앞서 추경호 경제부총리는 추경이 필요하다는 주장에 대해 건전성을 강조하면서 재정 지출에는 선을 그은 상황입니다. 코스피 하락은 대형 배터리주들의 영향이 컸습니다. 포스코 퓨처엠과 엘지에너지솔루션, 삼성 에스디아이 등이 최고 십 퍼센트까지 급락했기 때문인데요. 외국인들은 엘지에너지솔루션을 가장 많이 팔아치웠는데 천삼백억 원어치에 달합니다. 다음은 삼성 에스디아이, 포스코 퓨처엠 순이었습니다. 여파의 엘지에너지솔루션과 삼성 에스디아이는 나란히 오십이 주 신저가를 기록했습니다. 엘지에너지솔루션은 어닝 서프라이즈에도 불구하고 시총 백조 원이 무너졌고요. 삼성 에스디아이는 고점 대비 절반 수준까지 빠졌습니다. 원인 중 하나로는 전미 자동차 노조 파업이 지목됩니다. 블룸버그는 자동차 빅쓰리가 배터리 공장에도 완성차 공장 임금 계약을 적용하면 비용 부담이 크게 늘어날 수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앞서 엘지엔솔과 삼성 에스디아이, 에스케이온은 이십팔, 이백팔십억 달러를 투자해서 미국의 전기차 배터리 공장을 세우기로 했죠. 이에 대해 엘지엔솔은 오늘 컨퍼런스 콜에서 아직까지 노조 파업은 수입성에 영향이 없다면서도 임금 인상폭이 확대되면 도미노 현상이 생길 수 있어서 예의주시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연일 이어지는 증시 부진에도 한 달 만에 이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한 기업이 있습니다. 에이치비엠 장비 전문 기업 한미반도체인데요. 사업 자체에 대한 기대감에 더해서 대표이사가 대규모로 주식을 사들이면서 책임 경영 의지를 내비친 점이 투자자들을 끌어모았습니다. 한미반도체는 오늘 일 점 오 퍼센트 상승 마감했는데요. 한 달 전 종가와 비교하면 십구 점 오 퍼센트 올랐습니다. 같은 기간 코스피가 오 퍼센트 넘게 빠지고 반도체 대장주 삼성전자 역시 하락한 것과는 사뭇 다른 분위기입니다. 앞서 곽동신 한미반도체 대표는 지난 구월에만 한 달에만 이십오만 주가 넘는 자사주를 장내 매수한 바 있습니다. 열두 차례 걸쳐서 전체 백사십억 원어치를 팔, 사들였는데요. 매입 단가를 평균 내면 오만 삼천 원 수준입니다. 이에 더해 회사 차원에서도 삼백억 원 규모의 자사주를 임직원들에게 보너스로 지급했습니다. 유진투자증권은 연초 대비 주가가 네 배 상승한 점은 분명한 부담 요인이라면서도 에이치비엠 시장 확대의 수혜 강도가 높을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지금까지 마켓플러스였습니다.